러브 FM 특별기획 고전을 읽다. 103.5 SBS 러브 FM 라디오 북카페에서는 월요일부터 금요일 저녁 8시 30분부터 9시까지 독서 시간이 부족한 현대인들이 꼭 읽어야 할 고전 필독서를 들려드리는 특별기획 고전을 읽다를 마련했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작품은 니코스 카잔차키스 원작의 장편소설 그리스인 조르바입니다. 영원한 자유인 조르바는 바로 작가 카잔차키스 자신입니다. 그의 묘비명엔 이렇게 써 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 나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자유다.
인간? 인간이라니 그게 무슨 뜻이죠?
자유라는 거죠. 자유.
번역 이윤기, 극본 윤정건. 그리스인 조르바 여덟 번째.
그날 우리는 포도주를 4병이나 비우면서 많은 얘기를 했죠. 아까 그러셨죠? 남자가 할 수 있는 실수 중에서 제일 큰 실수가 바로 결혼하는 거라고.
그럼요. 결혼이란 그 남자, 여자 이 양쪽 모두에게 덕될 거 하나 없어요.
전 그 말에 동의 못하겠네요. 왜 덕될 게 없어요? 둘 다 행복하잖아.
행복?
자, 보세요, 두목. 결혼하면요, 남자에겐 마누라와 자식이라는 혹이 생겨요. 그건 구속이야. 하고 싶은 것도 못하지. 가고 싶은 데도 못 가지. 결국 노예처럼 살아야 해. 그건 남자에겐 너무 큰 불행이거든.
물론 그런 면도 있긴 하지만.
그래서 남자들은 그 불행에서 탈출을 시도하게 되는구요. 남자가 그 불행에서 탈출하면 그 불행은 막 바로 여자에게로 옮겨갑니다. 이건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어요? 남자에게 버림받은 여자, 이게 바로 불행덩어리 아닙니까? 두목, 그렇다고 이렇게 계속 혼자 사시면 또 안 돼요. 그냥 제가 결혼을 여러 번 해봤더니 뭐 그렇더라, 뭐 그런 얘기지요.
뭐라고요? 지금 뭐랬어요? 결혼을 여러 번 해보셨다고요?
몇 번 했냐고요? 뭐 정직하게 말하면 한 번, 뭐 반쯤 정직하게 말하면 두 번, 뭐 비양심적으로 치자면 뭐 1000번, 아니 2000번, 아니 3000번쯤 될 거야. 아니 그걸 다 어떻게 계산합니까? 아니 그 수탁이 장부를 가지고 다니면서 한답니까?
<laughs> 알고 보니 결혼 여러 번 하셨구만.
아이, 자자자자자, 밤도 깊었는데 이제 그만 들어가서 잡시다.
아니, 어딜 도망가시려고. 앉으세요. 예, 앉으세요.
아니 뭘 또 더 듣고 싶으세요?
영감님의 결혼 얘기, 결국 여자 얘기 아닙니까? 그거보다 더 재밌는 얘기가 어딨어요?
아이고야, 이거 아주 오늘 아주 단단히 걸렸네.
언제 어디서 어떤 여자를 어떻게 꼬셔서 어떻게 결혼했고 그리고 어떻게 헤어졌는지 순서대로 착착 고백해 보실까요?
아, 싫어요 그건.
이런, 싫다 좋다고 어딨어? 우리 계약 조건 또 까먹었어? 이 두목 명령에 영감님은 무조건 복종해야지요. 영감님이 입으로 그러셨잖아. 사나이끼리 한 계약, 이거 어기면 그거 달고 다닐 자격이 없는 놈이니 떼버려야 한다고.
아, 나이 참 이거.
어쩌실래요? 얘기를 하실래요? 아니면 제가 가위를 준비할까요?
나 이거 원, 아이고 참.
제가 일거리를 찾아가지고 러시아의 그 작은 마을 노보로시스크의 그 거리를 떠돌고 있을 때였지요.
아, 어서 옵쇼. <laughs> 여행하시는 분이네.
네, 그리스에서 왔어요. 저 뭐 간단히 요기할 거 있어? 아직 저녁 때도 아니고 뭐 이 식당 가기가 어중간해서요.
아, 출출하실 때는 요거, 에? 훈제 육포나 뜯으면서 슬슬 돌아다니면 좋죠.
아, 그럼 그거 조금만. <laughs>
워, 워, 워.
어서 오십시오, 아가씨.
빵하고요. 훈제 물고기 대여섯 마리만 주세요.
예, 예, 그러시죠, 아름다운 아가씨. 네.
두목, 난 말이오, 그 아가씨를 보는 순간 내 생전 처음으로 신을 찬양했답니다. 오, 신이시여, 오, 저런 여자를 만들다니. 오, 당신은 진정 위대합니다. 어떤 여자였냐고요? 아, 아름답다기보다 남자를 그냥 그냥 몸살나게 하는 그런 여자였어요. 백옥 같은 피부, 푸른 호수 같은 눈빛, 늘씬한 허벅지, 그리고 말이오, 아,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내 생각이 납니다. 응? 이 시바지 암말 같은 그 엉덩이.
예수 아가씨, 빵하고 훈제 6마리.
그런데 주인 아저씨,
예, 말씀하십시오.
저는 지금 돈이 없거든요.
예?
저만 없는 게 아니고 러시아 사람들 대부분이 요즘 저같이 돈이 없어요. 가난하니까요.
아가씨, 설마 공짜로 달라는 건 아니겠죠?
제 이 귀걸이, 이거 금으로 만든 거예요. 대신 이거 받으면 안 될까요? 우리 부모님이 굶을 수는 없잖아요.
아하, 이거 참.
제가 계산하죠. 그리스 돈도 되죠? 자, 여기 20드라크마 싸주세요.
당신이? <laughs> 아, 알만하오. 저 아가씨 물건값을 왜 당신이 대신 내는지. 예. 하지만 쉬운 여자가 아닌 것 같아. 괜히 헛물키지 마시오. 헤헤, 아가씨 오늘 땡 잡았네. 안녕하쇼.
자, 이거 아가씨가 산 겁니다. 갖고 가셔야죠.
사긴 제가 샀지만 돈은 당신이 냈죠.
돈이야 누가 냈든 이게 필요한 건 당신이니까. 자, 갖고 가세요.
그럼 감사의 표시로 당신 손등에 키스해도 될까요?
아, 마차나 좀 태워주시죠.
어디까지 가시는데?
아가씨 집까지요.
네? 우리 집까지?
네,
아, 남자가 말을 빙빙 돌리지 마세요. 그 말은 오늘 밤 저랑 자고 싶다는 뜻인가요?
그렇습니다, 아가씨.
그깟 빵값 몇 푼 내줬다고?
그깐이라뇨? 이 가난뱅이 떠돌이한테는 그게 큰 돈이죠. 물론 아가씨의 아름다움은 결코 돈으로 계산이 안 되는 엄청난 것이란 건 알지만 제 딴엔 전 재산을 털어서 아가씨한테 투자를 한 셈입니다.
당신은 엄청 뻔뻔하거나 미쳤거나 둘 중 하나군요.
지금 제 상태는 그 두 가지를 다 합친 거나 마찬가지일 겁니다. 아가씨를 보는 순간 전 이미 제정신이 아니었거든요.
두목, 그 아가씨는 한참 동안 제 얼굴을 뚫어져라 바라보더니 말없이 마차를 타더군요. 저도 말없이 냉큼 그 옆자리에 올라탔지요.
쇼핑카라고 부르세요. 그게 제 이름이에요.
쇼핑카. 와, 당신처럼 아름다운 이름이로군요. 저는 알렉시스 조르바입니다.
오늘 밤에 우리 결혼하는 건가요?
그럼 안 되나요?
안 될 건 없겠네요. 당신이 처음 본 저랑 사랑을 하고 싶어하고 저 또한 처음 본 당신에게 사랑을 받고 싶으니까.
두목, 그날 밤 우리의 결혼식은 아주 조촐했지만은 너무나도 멋진 결혼식이었었어요. 에? 장소는 쇼핑카의 침실. 쇼핑카는 첫날 밤을 위해서 그 침대에다 하얀 시트를 새로 깔았더군요. 그리고 보드카로 건배를 했지요.
조르바 씨,
말이에요. 나의 쇼핑카.
우리의 이 결혼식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싶어요. 성모 마리아 앞에 성호를 3번 긋도록 해요.
그럽시다. 아, 근데 러시아 말로 고맙다는 말 어떻게 하죠?
스파시바, 스파시바.
성모 마리아요! 쇼핑카 같은 이 매력적인 아가씨를 품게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그날 밤 결혼을 하신 거군요.
그렇죠? 두목, 내 성모 마리아한테 성호 3번 긋고 막바로다가 쇼핑카를 안고는 내 침대에 쓰러졌지 뭐. 아, 단언하건대 이 조르바 평생에 여러 수수백 명의 그 여자를 내 품어봤는데요. 쇼핑카 같은 여자 다시는 없었어요. 절대로.
그렇게 매력 있었나요?
누군가 그랬지. 여자는 샘물이고 남자는 그 샘물을 마시는 나그네라고.
아, 네. 그런 소리 들어봤어요.
아, 쇼핑카는 정말 달고도 맑은 샘물이었어요. 나는 마시고 또 마시고 또 마시고 또 마시고 한없이 마셨지.
그렇게 좋은 여잔데 왜 끝까지 안 살고 헤어졌어요?
뭐 샘물도 좋지만 맨날 샘물만 마시고 어떻게 살아? 밥도 먹고 술도 먹으려면 벌어야지.
돈 벌려고 떠났군요.
그렇지. 나의 사랑하는 쇼핑카. 예, 조르바, 돈 벌어올 거야. 기다려달라. 이러고 내 딴엔 비장하게 떠나는데 그 쇼핑카가 뒤에서 뭘 했는지 알아?
뭘 했는데요?
조르바, 한 달은 기다릴게요. 한 달 안에 안 오면 난 자유예요. 물론 당신도 자유고요. 하나님이 당신을 축복해 주시기를.
정말 그랬어요? 그건 아예 이별하자는 거군요. 나쁜 여자네.
아니, 그럼 두목은 그 뜨거운 나이에 남자 없이 한 달 이상을 버텨줄 여자가 이 세상에 있다고 보십니까?
그럼 그 여잔 그렇다 치고 영감님도 그렇지. 그 여자를 그렇게 사랑했다면 성질나서라도 열심히 벌어서 한 달 안에 돌아갔었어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려고 해. 그랬지, 그러려고.
근데
<clears throat> 쿠반이라는 곳에서 내 돈 좀 벌었어요. 내 그래서 얼른 쇼핑카한테 돌아가려고 내 기차 타러 가다가
가다가
어느 집 앞에서 그 누사를 만난 거야.
누사는 또 누군데?
아, 두 번째 여자지, 두 번째. 누사 얘기도 듣고 싶어요?
당연히 듣고 싶죠. 술도 아직 남았고.
아이고, 이거 그러면 이거 오늘 밤 새우겠네. <clears throat> 야, 참. 두목. 그리스 여자와 러시아 여자의 차이가 뭔지 아시겠습니까?
글쎄요.
그리스 여자는요, 장사를 해도 덤을 안 줘요. 꼼꼼하게 저울로 달아서 정확하게 주고요. 사랑을 해도 한 방울씩 찔끔찔끔. 그 남자가 해주는 만큼만 해줘요. 하지만
러시아 여잔 인심이 좋은가요?
좋을 정도가 아니라 그냥 화끈해. 장사를 해도 그렇고 잠자리에서도 그렇고 줄 때는 그냥 사정없이 화끈하게 다 줘버려. 그리스 여자들처럼 깨죽거리면서 따지는 일이 없지.
누사도 바로 그런 여자였어.
누산 어떻게 만났어요?
아까 말했잖소. 쇼핑카한테 돌아가려고 기차 타러 그 정거장 가다가 만났다고 말이야. 어느 집 앞을 지나가는데 섹시한 처녀 하나가 그 수박을 따고 있더라고. 근데 말이야, 그 처녀 그 엉덩이가 꼭 잘 익은 이 수박 덩어리 같이 아주 둥그스름한 게 아주 요게 그냥.
그래서 그냥 못 지나가고 수작을 거셨구나.
아니, 수작이랄 것도 없어. 내 꼬시려고 애쓸 것도 없고, 어? 낚으려고 그 낚시 바늘에 뭐 미끼 매달고 뭐 입질 기다릴 그럴 것도 없어. 그냥 어? 지가 알아가지고 척척 물어줘요.
에이, 설마.
아가씨, 이거 수박이 잘 익었나요?
그럼요. 여기 쪼개놓은 수박 보세요. 속이 빨간 게 잘 익었잖아요.
아, 수박보다 아가씨가 더 아름답게 잘 익었네요.
<laughs> 그래요? 그럼 이리 가까이 와보세요.
어?
어디 보자.
어?
생긴 것도 쓸만하게 생겼고.
어? 아니, 저기 아가씨, 이게 왜 이렇게 이 사람을 찬찬히 훑어보면서 온몸을 이게 슬슬 더듬고 그래요?
당연히 그래야죠. 소 한 마리를 사도 이빨이 어떤지, 힘을 잘 쓸 건지, 새끼는 잘 뽑을 건지 샅샅이 살펴보고 사는데 하물며 결혼할 남자를 고르는 건데 하자가 없는지 잘 봐야죠.
뭐, 결혼할 사람?
나보고 잘 익었다면서요. 그건 나하고 결혼하고 싶다는 얘기잖아?
응?
어머, 이빨 좋고 수염 섹시하고 등판 넓고.
응, 아니야.
이 하체 좀 봐. 죽이겠는데? <laughs> 좋아요. 저도 당신이 마음에 들었어요. 우리 결혼해요.
예?
그래서 첫 번째 여자 쇼핑카한테 가야 하는 것도 잊어버리고 결혼을 하셨군요.
그날 밤에 막바로 식어 올렸지.
근데 그 결혼식 참 대단했어. 내 여러 번 결혼해봤지만 그런 환상적인 결혼식은 두 번 다시 없었어. 아주 좋았어.
그 집이 부자였나요? 아니면 권력자였나요?
아니야. 누사 아버지는 그냥 가난한 농부야. 결혼식도 초라한 누사의 시골집 아주 쬐만한 음적실에서 했는데,
근데 뭐가 대단해?
아, 그 동네 그 결혼식 풍습이 아주 죽이더라고.
어떤 풍습인데요?
아, 결혼식을 꼭 밤에 해요. 그 식이 끝나면 말이야, 신랑 신부가 친구들과 어울려가지고 춤을 추는데 어느 순간에 불이 탁 꺼져버리는 겁니다. 깜깜하게.
<laughs> 재밌네.
그러면 신랑은 어둠 속에서 신부를 찾아가지고 키스를 하는 거야. 이 절대로 이름을 부르거나 말을 하면 안 돼. 느낌으로 다 찾아야 하는 거지. 그 불이 한 30분 이상 꺼져 있으니까 신부를 찾아서 키스하다가 그냥 기분 나면 그냥 거기서 그 첫날 밤을 치러도 되는 거야. 이거 멋지잖아.
<laughs> 그거 정말 재밌다. 그래서 영감님은 신부를 잘 찾았나요?
찾았지. 내 누사를 찾아서 그냥 열렬히 키스를 하다가 그냥 거기서 그냥 막바로 이 첫날 밤을 치러버렸지. 근데 말이야, 오라 오라, 이 불이 켜지고 나서 보니까 이게 누사가 아니고 다른 처녀였어요.
에?
더 재밌는 건 말이야, 누사도 그냥 저 구석쟁이에서 아니 그 다른 놈하고 신나게 그 첫날 밤을 치르고 있더라고. 아주 행복한 얼굴로다가.
뭐라고요? 아니 이런, 그게 재밌다고요? 아, 그게 미친 짓이지 그게 말이나 됩니까?
흥분하지 마시오, 두목. 오히려 그 사람들이 더 정직합니다. 안 들켜서 그렇지. 이거 세상 부부들 말이야, 많이 그렇게들 살고 있어요. 아주 재밌게들 살고 있어요.
아,
이거 왜 벌레 씹은 얼굴하고 그래?
듣는 내가 다 열뻗치네. 그래서 영감님은 어쨌어요? 열받아서 그날 당장 누사와 헤어졌겠죠?
이런 남자가 그 째째하게 그만한 일로다가 헤어지면 되겠나?
에? 결혼식 날 딴 놈하고 신방 치는 여자를 데리고 살았어요?
당연하지. 뭐 나도 다른 여자랑 신방 치렀는데 뭘. 이 6달 동안 정말이지 깨가 쏟아지게 잘 살았는데 그 어느 날 집에 와보니까 이게 누사가 없어졌더라고.
없어져요?
그 옆집 여자가 그러대.
잘생긴 군인 하나가 마을에 들어왔는데 그놈 따라 가버렸다고 말이야. 참. <laughs>
<laughs> 젠장, 웃음도 나오겠다. 영감님은 벨도 없어요? 그런 여자가 괘씸하지도 않아요?
두목, 난 누사가 더 사랑스러워지고 더 그리워집디다. 누사의 그런 자유가 난 좋았거든요. 이거 얼마나 멋져요. 에? 난 정말이지 이 여자 복이 많은 놈이야.
출연 조르바 박일, 나 오세홍, 송도영, 강구한, 윤성애, 이상훈. 음악 이춘화, 효과 조병식, 이기훈, 기술 홍창훈, 연출 박건삼, 류철민. SBS 러브 FM 특별기획 고전을 읽다. 내일 이 시간에는 그리스인 조르바 9번째 시간이 방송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재단법인 플라톤 아카데미와 함께합니다.